2023학년도 9월 평가원 기하 28번이에요. 이렇게 두 개의 포물선이 있고 지금 밑에 있는 거는 y제곱 equal 4x라는 포물선이고요. 위에 거는 y축으로 3만큼, 그 다음에 x축으로 fp만큼. 원래는 초점은 p, 0이었는데 걔를 갖다가 그려놓은 겁니다. 근데 얘 초점이 있고 초점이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AF1과 AF2가 둘이 똑같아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근데 이제 밑에 있는 포물선은 준선이 바로 보여요. Y equal x equal 마이너스 1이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똑같습니다. 그런데 그게 요 놈도 똑같아야 하는 거니까 이 두 개의 포물선은 뭐 준선을 똑같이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요. <laughs> 이해가시죠? 그러면 x equal 마이너스 1이라는 거고요. 요 위에 있는 포물선의 준선은 어떻게 되나요? 원래는 마이너스 p였는데요. X축으로 FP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죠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 자식을 만족하는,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p의 값이 하나만 있어라. P는 한 개 이런 얘기군요. 되시죠? 그런데 fx는 누구야? X 더하기 a의 제곱이야. Fx는 x 더하기 a의 제곱이야. 그럼 어떻게 돼? 마이너스 1 equal 마이너스 p 더하기 a 더하기 p의 제곱인 거지. 뭐야? 2차 방정식이에요, 그냥. 그죠? 그럼 2a 빼기 1에 p 더하기 a의 제곱이고요. 넘어오실까요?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. 그런데 이걸 만족하는 p 값이 달랑 하나다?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? 판별식은 0이 되면 되겠네요. 되시죠? 그럼 2a 마이너스 1의 제곱 빼기 4a 제곱 빼기 4가 0이면 되겠고 4a의 제곱 빼기 4a 더하기 1 마이너스 4a의 제곱 빼기 4는 0 되시겠습니다. A는 뭐가 되니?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하시면 되겠군요. 이해하셨죠?